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입니다. 이삭에게는 쌍둥이 형제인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 아들은 에서였고 작은 아들은 야곱입니다. 에서와 야곱은 어머니 뱃속부터 다투었습니다. 둘째로 태어난 야곱은 형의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샀습니다. 그뿐 아니라 형 에서가 받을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이것에 분노한 에서는 아버지 이삭이 돌아가시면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를 걱정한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는 작은 아들 야곱을 밧단 아람으로 보냅니다. 밧단 아람에는 리브가의 오빠이며 야곱의 외삼촌인 라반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브엘세바입니다. 그리고 밧단 아람, 여기가 이 유브라테스 강이 있는 이 하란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중간이 지금 베델에서 아버지가 살고 있는 브엘세바를 떠나 밧단 아람 땅 하란으로 갑니다. 어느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저물어 야곱은 그곳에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돌 하나를 야곱이 주워 그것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잡니다. 사닥다리 하나가 땅에 세워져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닥다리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여호와께서 사닥다리 위에 서 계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고 잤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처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꼭대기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곳의 옛 이름은 루스였으나 야곱은 그때부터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습니다. 베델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 했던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지금 야곱의 앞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미지의 세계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모르는 것, 확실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야곱. 오늘 코로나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 현재 우리들의 상황과 매우 비슷한 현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그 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는 것을 제일 먼저 보았습니다. 또 십이 절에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을 야곱이 보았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말씀하시는 장면을 야곱은 보고 있습니다. 성경에 사닥다리라는 단어는 본문이 유일합니다. 사닥다리를 사다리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사다리보다는 계단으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꿈에서 본 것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계단이었던 것입니다. 그 계단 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서셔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야곱이 본 것입니다. 그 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십오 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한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야곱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요? 이 약속을 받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가 이를 때까지 주님을 바라며 인내하며 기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이 달라졌습니다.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움츠러들지 말고 이런 시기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 입술에서 이런 시기에 더욱더 여러분 스스로를 다잡고 다지고 내공을 쌓아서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기간이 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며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 자리가 너무 당연한 자리로 알았습니다. 뭐 이거 대수롭지 않는 곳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잠자고 나보니까, 꿈을 꾸고 나보니까 이제 이곳이 얼마나 특별하고 두려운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가를 깨닫게 될 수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제 서원을 통해서 자신의 삶의 목표를 바로 세웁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먼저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야곱이 서원합니다. 서원은 절박한 상황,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에서 드리는 것이 서원입니다. 자신의 삶의 방향을 조정하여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의지의 표현이 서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하는 것이 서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서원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무엇 때문에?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 때문에 야곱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의 베델은 언제 어디서 있었습니까? 내 인생의 베델이 있어야만 내 인생이 변합니다. 브엘세바가 야곱의 과거라고 한다면 야곱은 그것을 떠나 하란으로 갑니다. 하란은 야곱의 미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그 중간인 베델이 있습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돌무더기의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바꾼 것처럼 우리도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가야 하는 길은, 야곱이 매일 맞서야 하는 어려움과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는 베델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있기에 그의 삶의 태도는 전과 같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서원으로 나타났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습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이제는 달라져야만 합니다. 코로나 이전 시대와 코로나 이후 시대가 달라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그 사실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환경이 완전히 변하거나 매일매일 부딪히는 문제나 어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세 가지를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려움을, 그 고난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어려움, 그 고난에 반응하는 나의 태도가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루려고 하는 목표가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름다운교회 성도 여러분, 하늘 사닥다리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늘 사닥다리를 경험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